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저번 주에 이어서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23절까지 7장 15절부터 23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리니. 다 함께요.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오늘 또 실시간 유튜브를 통하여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성도님들 모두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평강과 하는 풍성한 은혜를 축복하는 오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세상에는 예나 지금이나 가짜가 있으면 진짜가 있다는 소리인데 가짜가 많습니다. 일명 짜퉁이 난무하는 세대라고들 합니다. 오늘 보면 15절 말씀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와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노락질하는 이리, 양의 옷을 입고 겉으론 참된 선지자인 척 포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은 온순하며 목자를 따르지만 이리는 사나워서 양을 잡아먹고 또 해치는 짐승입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무자비하게 악행을 저지른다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에스겔서 22장 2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그 가운데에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또 신약에 이르러서 사도행전 20장 29절 말씀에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여기에 기록된 그 이리라 함은 거짓 선지자를 일컫습니다. 또한 오늘날 이 시대에 거짓 지도자들도 많다는 그러한 예입니다. 아무쪼록 이 시대에 깨어있는 영성으로 우리가 항상 성경을 통독하듯이 우리가 많은 성경의 말씀에 의해서 자칫 미혹의 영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묵상하고 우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20절 말씀 사이의 말씀과 같이 열매를 보아 나무를 아는 듯이 그 사람의 행동을 보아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 됨됨이를. 그래서 16절 말씀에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여기 가시나무나 엉겅퀴는 악하고 무익한 아무 쓸데없는 그 식물을 상징하고 있으며, 포도와 무화과는 우리에게 음식물로도 주고 유익한 영양분을 주는 그러한 좋은 식물로 상징되는 것으로서 거짓 선지자에게서 선한 행실이 나올 수 없음을 가리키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6장 45절 말씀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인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행동의 열매를 보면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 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시작된 이 산상수훈, 이 산상보훈은 결론에 해당되는 오늘 본문은 지금까지 쭉 망라한 예수님의 교훈과 가르침에 대한 삶의 적용, 바로 실천과 강력히 이 실천이 촉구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 진정한 제자와 거짓 선지자.
우리로 하여금 행함이 있는 믿음의 자세를 어떻게 하면 꼭 행함으로 지녀야 된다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26절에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래서 오늘 보면 20절 말씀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기 주여 주여 하는 자란 거짓 선지자들처럼 겉과 속이 다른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을 말함이고, 또 남에게 잘 보이려고 주여 주여 흉내만 내는 자들이 이들에 속하는 것이며, 또한 참 신앙 참 믿음도 그냥 접어두고 주여 주여 하는 흉내만 나는 겉모습만 신자 같은데 안에는 그렇지 못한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에게서 완전히 거듭나지 못하고 그 중간쯤에서 머물러 있는 자들, 그러니까 확신이 없는 자, 거듭나지 못하고 진리를 배워서 알기는 알지만 그러려니 하고 지내는 사람들. 예. 겉으로는 선한 목자 같고 그를 따르는 순한 양처럼 보이는데 그 속에 자기 자아가 꿈틀거려서 자기 의가 내세워져서 하나님 말씀은 다 잊어버리고 자기의 의 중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주님의 뜻에 완전하게 복종하지 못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누가 들어갑니까? 오직 주를 찾되 그 중심이, 그 믿음이 신령과 진정으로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누굽니까? 오직 하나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고 in Christ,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주셨어요. 그 권세가 바로 이는 혈통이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바로 이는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는 말씀입니다.
그 행동 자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행하는 자. 그런데도 거짓 선지자가 참 선지자인 양 오늘 본문 22절 말씀과 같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날에라 하면 그날 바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의 날입니다. 즉 마지막 심판 때 앞에서조차 자기 행위가 미혹되지 않았다고 역설하는 그 파렴치한, 이 역설은 성경에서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신명기 13장 1절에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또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24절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를 미혹하리라. 아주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9장 13절 말씀에도 마술사들이 마술을 하는 그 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사람과 병자들에게 놀라운 이적을 행한 기록이 나오는데, 이러한 사이비 거짓 주자들이 그날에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음을 빙자하여 구원을 호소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 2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그 속에는 자기 욕심이 가득 차 있고 자기 자아 뜻대 마음대로 성경 말씀은 저리가 없어지고 자기 뜻에 따라서 옳다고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마음과 뜻은 간 곳 없고 그 나라와 그의 의는 전혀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자기 의가 있기 때문에, 자기 주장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 위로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땅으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게 십자가의 도인데, 그 십자가는 간 것은 아는 것도 없고, 그죠?
자기 중심에서 거짓된 삶이었기에 바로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빛에서 떠나면 어둠에 처할 수밖에 없고 생명에서 떠나면 사망에 처할 수밖에 없듯이 이렇듯 양의 옷을 입은 이리의 운명은 참으로 비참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그들의 말로입니다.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힘이 드십니까? 이제는 어쩔 수 없이 with 코로나로 코로나와 함께 지낼 수밖에 없는, 그 전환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서 짙게 낀 먹구름 그 뒤에 찬란한 밝은 태양이 빛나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말씀으로 매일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어서 오늘도 여호와 샬롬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선한 이웃의 지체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